에코라면은 그게 그거야. 그리고 이제 브레이크 달, 밟으면은 그때부터 이게 저리 꺼져. 뭐 시켰어?
뿌린 감자. 오늘 근데 날씨 되게 시원해. 어. 흐려서 그런지. 어, 더.
보이네 지금? 까불네 까불. 착하네 착해.
만 이천 원.
무려.
어른 한 명당 육천 원.
아.
어떻게 생각해?
음.
여기 소, 소신 발언해야 돼.
그. 음. 아 근데 진짜 숲이 이쁘다, 그치? 음. 불국사 근데 진짜 그래도 제일 유명한 절 아닐까?
어, 불국사 안 와봤나 봐.
진짜? 솔직히 거기는 화장실. 여기 보이지 한국말?
아니, toilet.
저할래.
나, 네가 딱 파악해가지고 나한테 브리핑을 좀 해줬으면 좋겠어.
음. 경주의 역사에 대해서?
응.
아.
경주가 왜 역사로
어. 야, 경주 그거 알아? 신라시대 아, 백제인가? 네.
왜 유적지가 다 모여 있으며 하나하나에 얽힌 사연은 무엇인지. 아, 깜짝 놀랐어.
와. 근데 나
뭔가 색깔이 무섭네. 팬 서비스야?
응.
부처님 오신 날이라고 써있네.
언제 오셨지? <laughs> 아십니까?
언제 오셨다 가셨대?
<laughs>
<laughs> 뭐야? 더러워?
문화를 제대로 즐길 줄 아는 임슬지.
책을 보는 척을 해보라고. <laughs> 쳐다보지 말고.
진짜 별로다. 교를 다루는 훌륭한 솜씨를 엿볼 수 있다. 청운교, 백운교 및 연화교, 칠보교는 일찍이 그 가치를 인정받아 국보로 지정되어 있으며 가구식 석축 <laughs> 또한 팔 세기 중엽에 조성된 석조 건축으로 건축형 음,
한국어 읽는 게. 음.
신라 석조 건축의 높은 수준을 잘 보여주고 있다.
음.
근데 나
이쪽도 따라해주세요. 다시. 하나, 둘, 셋.
헐.
너무 맛있어?
왼쪽으로 씹었다.
<laughs> 꼬막 비빔밥이랑 해물 비벼먹어. 응.
비빔밥 알지? 젓가락으로 비벼야 돼, 원래.
응. 조심해, 그 대신.
와, 해물 진짜 많이 들어있어. 이건 좀 놀랄 것 같아.
오.
뭔가 건강할 것 같아.
응.
어때?
맛있어.
어떤 맛이?
진짜 이거 한 입 먹어봐. 이거 무슨, 무슨 맛 나는데.
카페예요.
어디 가시는데요?
헐, 이름 기억 안 나요. 왠지 아세요?
향미사잖아요, 향미사.
제가 안 정했기 때문이에요. 어, 경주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Welcome to 경주.
주 체육관이라고 돼 있는데?
근데 여기 향미사 써있다.
엄청 진해 보이네. 연홍도 더 진해 보여.
민홍. 음, 고소하면 좋겠는데.
고소하다고 했어. 먹어봐.
응. 어, 슬지 엠파이브 붙었다면서요?
맞아요.
엠파이브 합격자가 누구죠?
너무 쉬웠어요, 그거.
거기 다 초등학생만 있었다고요?
네.
<laughs>
<laughs> 제가 나이가 제일 많아 보였고요. 그리고 제가 제일 끝까지 열심히 푸는 것 같아서 보이긴 했어요.
음.
Um. Oh my god. Oh my god. Oops.
대박.
Oh my god.
맛있겠다, 떡볶이.
I love 떡볶이. Okay?
I love you.
I'm full, but I 먹을 수 있다. I can eat. Okay?
아, 되게 산책하기 진짜 좋다.
응.
그치?
응. 아.
아, 황, 황리단.
우리 들어가기 전에 편의점 한 번 더 들리자. 버터 오징어 같은 맛?
이거 진짜 집에서도 먹을 수 있는 맛나. <laughs> 맨날 내 맛 평가의 기준은 집, 엄마.
응. 엄마가 해줄 수 있느냐 없느냐.
어, 백 퍼센트.
그게 어때?
아니, 먹을수록 맛있는 것 같다고.
아, 맛있는 것 같아? 마음에 들었어?
참나.
참나.
참나, 진짜. 황당하네, 맛있어서.
엄청 잘 먹네. <laughs> 처음엔 절대 안 사먹겠다는 사람도, 그죠?
음. 그러니까 먹을수록.
먹을수록?
음.
아, 그런 게 중요한 거야, 근데, 그지?
음, 음. 먹어볼까?
응. 거기에 먹으면 안 되고, 안에 먹어야지. 먼저 먹어. 나 손 없으니까. 일로 와, 이쪽으로 가자.
아니, 이쪽 라인이야.
지금 줄 서 있어? 저 쫀득이도 사야 되는데, 우리.
맞아. 근데 어디서 먹지? 와, 맛있다.
서, 막 길거리에서 먹어야 될 것 같아. 어디 어차피 다들 외부 음식 막 출입 금지 막 이렇게 다 써있더라고.
음. 음. 먹어봐.
응. 그렇지. 예. 어, 저런 데 앉으면 되겠다.
어, 좋다. 저기 밀크티.
응.
우리 자리 있어. 좋다. 앉을 때도 있고.
응.
진짜.
딱이었다. 음. 맛있습니까?
근데 이게 끝인가?
그지? 치...
그냥 빵하고 치즈가 끝이야?
어, 그건 맞는데.
어. 근데 왜 이렇게 유명하지? <laughs> 왜 이렇게 말이 없어?
음.
음.
쫀득이에 라면 스프?
에.
아니, 라면 스프 아니고 또 딴 맛이야, 좀.
내가 먹어볼게.
아, 참새, 참새.
어때?
어딥니까?
여기는
응.
대릉원.
너무 하늘이 너무 이쁜데.
우와, 진짜 커.
응? 포토존이라는 데가 따로 있는 걸 보니
한번 가볼까요?
저희가 또 포토존에 환장하는 사람들로서.
아니잖아.
<laughs>
<laughs> 날씨가 왜 이렇게 좋아?
어, 날씨 요정이랑 같이 나와서.
좀 그렇긴 하지. 어, 한국 사람들의 포토존 열정에 대해 어떻게 생각해?
지금 우리도 참석하러 가고 있잖아.
아, 좀 우리도 그냥
한국 사람인 거지.
에스엔에스를 위한 여행이 돼버리는 건가?
음. 에스엔에스 하세요?
아, 안 하는데.
<laughs> 무엇을 위해 저기서 찍는 걸까?
근데 여행에 남는 기억은 사진인데 사진을 예쁘게 찍으면 기분이 좋겠지.
음. 아, 삼각대가 있었어야 됐나 봐.
와, 근데 그늘이라서 좋다. 시원해.
응.
어머, 예쁘겠다.